안녕하십니까. 소질 목사입니다. 지난 6월 24일 총신대학교 총장 및 신학대학원 교수 일동이 총신대학교 신학적 정체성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43년 전에 1978년에 총신이 좌경화 되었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 이유 중에 하나죠. 구개혁 측이 78년, 79년 복구총신을 설립하면서 교단이 분열되었습니다. 분열될 당시에 총신이 좌경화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복구총신을 설립하게 되어서 79년에 합동측 내의 주류와 비주류 측이 이제 분열이 되었지 않습니까? 79년 제64회 총회 이후에 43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2005년 제90회 총회에서 79년에 분열되어 있던 구개혁 측과 다시 합병을 하게 되었습니다. 43년 만인 금년에 또 총신이 좌경화되었다, 신학적 정체성이 훼손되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들렸는가 보죠. 그래서 총신 교수회가 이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했는데, 그 입장문에 의하면 최근 교단 내에서 본교의 신학적 정체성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가 들려오는 바, 총신에 대한 신학적 정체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총장과 총신 교수회가 이에 대한 입장을 발표한 내용인데, 이는 학교에 대한 관심과 사랑의 표현으로 생각하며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천명합니다 라고 하는 입장문을 발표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본교 교수들은 교수 임용 시 서약한 바와 같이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66권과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근거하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가 지향하고 확립해온 개혁신학을 전심전력하여 가르치고 저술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신학적 정체성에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입장문을 천명했습니다.
총신이 신학적으로 정체성, 신학적 정체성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일부 여론에 대해서 교수회는 분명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본 총회가 지향하고 확립해온 개혁신학을 전심전력하고 가르치고 저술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신학적 정체성에 문제가 없다, 그렇게 천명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성명서 이 입장문에 의하면 특별히 최근에도 개혁신학의 정통성을 견지하는데 우려할 만한 일이 발생한 바 없음을 밝힙니다. 총회 구성원 중 일부가 총신이 신학적으로 신학적 정체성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지적에 대해서 개혁신학의 정통성을 견지하는데 우려할 만한 일이 발생한 바가 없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끝으로 이 입장문은 그러므로 앞으로도 변함없이 역사적 개혁주의를 연구하고 가르칠 것을 다짐하는 바입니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지난 6월 24일 총신대학교 총장 및 신학대학원 교수 일동이 성명서를 발표하였는데, 이런 총신에 대한 신학적 정체성에 대한 이제기와 문제 제기를 한 일부 인사들은 이번에 WEA 교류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 문제를 토론한 과정 속에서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총신대학교가 100년, 120년 넘게 우리 한국 장로교회를 선도해 가면서 정통 보수신학과 개혁신학에 근거해서 총신대학교가 오늘날까지 교단의 재경신학교로서 한국교회를 받들어 섬겨왔던 사실은 주지한 바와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총신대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면서 구체적으로 총신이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신학적 작용화가 되었다고 한다면 총회의 구체적인 신학적 입장이 어떠한데 총신이 이렇게 정체성이 훼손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문제의 지적이 나오지 않는 한 우리는 그냥 포괄적으로 총신의 신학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은 좀 지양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총신대학교가 총회 신학적 입장을 잘 반영해서 한국 교회와 우리 교단을 이끌어가는 귀한 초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